않았으면 용기 있게 사임할 수도 없고 그냥 질질 끌려가면서 그것이 옳다라고 지금까지 주장하고 있느냐 하는 거죠. 자, 그럼 합의는 그렇게 했다. 그럼 합의 이후에 지금까지 오 년이 지났습니다. 합의 이행은 어느 정도입니까? 이 책자 오십구 쪽에 제가 도표로 제시하고 있는데요. 국방부가 국방백서에 실은 내용을 좀 최신화해서 제시했어요. 합의서에 제시된 과제 총 스무 개 과제 중에 여섯 개가 완료되었다라고 표시가 돼 있고 나머지는 협의 후 추진이거나 북한이 이미 합의를 위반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협의 후 추진은 뭐 말이, 말이 그런 것이지 전혀 이행하지 시작도 안 했다라는 겁니다. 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 합의 이행률이 고작 삼십 퍼센트라면 이거는 처음부터 본질이 다른 곳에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국정감사에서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밝힌 바에 의하면 남북군사 합의 이후 사 년 동안 북한은 서북도서를 겨냥해서 백 회 이상의 사격훈련을 감행했다라고 합니다. 북한의 전체 합의 위반 건수가 삼천육백 건이 넘는다 그래요. 반면에 서북도서에 배치된 우리 해병대는 이 합의를 준수한답시고 매년 무려 백삼십여 억 원을 돈을 써가면서 포를 화물선, 바지선에 싣고 경상북도 포항까지 사격훈련을 한다고 천이백 킬로미터를 왕복해서 이동한다고 합니다. 전투력 공백을 메꾼다고 육지에 있는 부대가 또 바지선을 타고 들어가서 임시적으로 전개해서 임무를 수행한다고 합니다. 예산 낭비도 낭비지만 이동 과정에서 안전사고도 많이 발생해왔다라고 합니다. 도대체 왜 이래야 하는 건가? 문재인 전 대통령 판문점 선언 오 주년을 맞이한 연설에서 남북군사 합의야말로 안보 분야에서 가장 중요한 성과라고 자평하였다고 합니다. 남북군사 합의에 찬성하는 사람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북군사 합의 이후에 남북 간의 충돌이 사라졌고 평화가 왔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당연히 대응했어야 할 일에 대응하지 않고 그것을 충돌이 사라진 평화라고 이야기합니다. 개성공단 내 남북 연락사무소를 폭파시키고 해수부 공무원 총살과 소각을 시키고 창린도에서 해안포 사격을 하고 아군 지피로 고사총 총격을 가해왔는데 이런 도발에 아무 대응도 못하면서 우리는 충돌이 없었다, 그래서 평화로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 속아 웃을 일이죠.
이래도 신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정전협정도 남북 기본 합의서도 지키지 않은 북한이 이걸 지킬 것이라고 믿었을까요? 우리는 애초에 신뢰할 수 없는 상대와 합의한 것이고 합의를 통해 북한을 이롭게 해줬고 북한의 합의 위반은 이미 선을 넘었습니다.
맞습니다.
남북관계발전법 이십삼 조 이 항에 따르면 대통령은 남북관계에 중대한 변화가 있을 때 남북합의서 효력을 일부 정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지난 일월 사일 북한 무인기 침투 시에 또다시 우리 영토를 침범한다면 합의서 효력 정지를 검토하라고 지시한 바 있습니다. 앞에서 밝힌 바와 같이 북한의 의도적, 반복적 합의 위반과 신뢰할 수 없는 도발적 행동은 남북관계의 중대한 변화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정치적 영역에서 어떤 결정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군사적 관점에서는 폐기해야 옳다고 봅니다.
맞습니다.
에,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남북군사합의 효력 정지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북한이 도발 시에는 즉각 강력하게 끝까지 응징하겠다고 했습니다. 정부의 결연하고 단호한 의지가 긍정적 효과가 있겠지만, 있겠지만 도발의 구실로 삼으려는 북한의 함정에 빠질 수도 있고 좌파들이 윤석열 정부를 반평화, 전쟁 세력으로 몰아갈 것이 뻔하다라는 정치적 부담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즉 북한이 도발하고 좌파들은 정부의 남북군사 합의 파기가 자초한 일이라고 선전선동하면서 민심을 혼란에 빠뜨릴 수 있다는 그런 견해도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우리의 망설임이 오늘날 북한을 괴물로 만들었다는 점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따라서 어차피 북한이 지키지 않아 사문화된 구일구 남북군사 합의서인 만큼 구일구 남북군사 합의의 문제점과 국가안보에 미치는 나쁜 영향을 국민께 소상히 알리는 선행 노력과 함께 대담한 결정이 필요함을 강조하면서 저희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